이 차량은 2002년 SM520 차량입니다. 저는 중고차 수출업체를 하고요. 이런 차량이 있으면 저에게 연락 주십사 해가지고 촬영을 하는 거고요. 개인 거래가 힘들거나 상사에서 매입을 거부하는 차량들이 있으면, 혹은 폐차를 생각하는 차량들이 있으면 저에게 연락을 주십시오. 제가 뭐 아주 좋은 가격은 아니지만 어느 정도 그런 가격들보단 적당하게 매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차량을 한번 볼게요. 범퍼에 스크래치가 나 있고요. 이제 움푹 쑥 약간 좀 들어간 걸 볼 수가 있어요. 아직까지는 괜찮습니다. 뭐 이쪽도 마찬가지예요. 반대편과 비슷한 그런 기스가 나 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여기도 움푹 들어가 있는 걸 볼 수가 있죠. 이렇게 밑에 하단부에 뭐 어떤 물체를 긁었겠죠. 이런 식으로 기스가 나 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전면부 본네트 깔끔하고 전혀 이상 없습니다. 광도 잘 나고요. 전면부 유리 전혀 이상이 없네요. 어디 깨짐도 없고 괜찮습니다. 측면, 이 SM520은 원톤입니다. 근데 SM525 같은 경우는 이 가니쉬 하단부로 색깔이 투톤이 들어가 있죠. 그래서 훨씬 더 예뻐요. SM525 같은 경우가. 520은 약간 좀 뭐라 그래야 되나, 약간 좀 밋밋하다고 해야 되나요? 그런 감이 좀 있습니다. 타이어 상태는 이제 한 35% 정도 남아 있고요. 측면은 전체적으로 굉장히 깔끔하네요. 후면 타이어도 한 35% 이상 남아 있고요. 전체적으로 흠잡을 곳이 없네요. 하단부 부식을 한번 볼게요. 하단부 부식도 이 정도면은 뭐 거의 없죠. 아예 없다고 볼 수 있죠. 이 정도 부식이면 뭐 부식이 아예 없다, 그렇게 볼 수 있고요. 문 밑에 이렇게 잔잔하게 부식이 좀 있는데, 이 차주분께서 이렇게 화이트 펜으로 뭐 페인트 같은 걸로 이렇게 칠해 놓으시긴 했는데 뭐 괜찮습니다. 크게 의미 없어요. 이런 데도 부식이 살짝살짝 있긴 하지만 뭐 의미 없습니다. 의미 없다는 것은 이제 뭐 금액과 상관이 없다, 네고를 하지 않는다, 그런 의미로 볼 수 있겠죠. 모델은 SM520이고요. 이미 차량은 바이어에게 판매가 됐기 때문에 저렇게 사인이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범퍼 잔잔한 스크래치들이 좀 있긴 하지만 원형 그대로의 형태를 간직하고 있죠. 전혀 상관없습니다. 괜찮아요. 예쁘고요. 이 안테나를 또 라디오를 좀 켜달라는 제보가 있어가지고 잠시 후에 켜볼 텐데, 이게 뭐 저 혼자 이게 가능하겠습니까? 제가 라디오를 켜고 순간 튀어나와가지고 이거를 또 찍어야 되나? 측면도 조수석과 마찬가지로 운전석 쪽도 굉장히 깔끔하네요. 한마디로 얘기를 해서 뭐 전체적으로 깨끗하다, 뭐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뭐 쭉 밑에 하단부로 한번 볼게요.
하단부 정말 깔끔하고요. 굉장히 좋네요. 미세하게 뭐 요런데 이렇게 한 군데 좀 흠이 있긴 하지만 전체적으로 봤을 때 굉장히 깔끔하기 때문에 저 정도 하자는 그냥 사실상 눈 감아도 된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천장도 굉장히 깔끔하고요. 본네트를 열어서 사고 유무를 한번 볼게요. 자, 본네트를 열면 딱 보이는 스티커가 있죠. 자, 이 스티커가 있으면 오리지널 본네트구나, 그런 걸 알 수가 있고요. 자, 극심하게 탈부착 흔적이 보이네요. 그죠? 나사를 사정없이 돌려버린 흔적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차량은 본네트를 한번 탈거한 적이 있구나, 뭐 그렇게 볼 수가 있겠네요. 저연식이기 때문에 사실 이런 게 의미는 없습니다. 의미는 없어요. 뭐 갈렸다 안 갈렸다 그런 걸 논하진 않습니다. 그냥 어떤 배움의 차원에서, 지식 전달 차원에서 일종의 살짝의 공유죠. 내가 알고 있는 것을 상대방에게 약간 가르쳐주는 그런 일종 그런 공유의 개념입니다. 와, 아침 덥도 왜 이렇게 덥죠? 아, 정말 덥네요. 아침 덥도. 와. 자, 전판넬 어디 뭐 찌그러짐이나 망치의 두드림이 전혀 없죠. 그냥 본연의 자태를 그냥 그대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출고 때의 그 자태를 그대로 유지하고 있어요. 굉장히 깔끔한 상태고요. 차대 넘버를 한번 볼게요. 여기를 닦으면 이렇게 가려진 차대 번호가, 아, <laughs> 발음도 잘 안되네. 자, EP10405, EP10405의 EPA가 2002년을 의미하는 거예요. 2002년 차량이구나, 뭐 그런 걸 알 수가 있는 거죠. 휠하우스 굉장히 깔끔하고요. 이쪽도 굉장히 깔끔할 뻔 했는데 이런데 약간 부식이 좀 올라온 걸 볼 수가 있죠. 살짝 아쉽네요. 괜찮습니다. 뭐 특이사항이 없으니까 일단 닫도록 하고요. 후미 쪽을 열어서 트렁크 쪽 사고 유무를 한번 볼게요. 자, 트렁크에 뭐 이것저것 잡다구리한 물건들이 굉장히 많이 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뭐 굉장히 많다기보다는 뭐 이게 뭐지 얘는? 아, 얘는 무슨 서치 같은 거예요. 불 어두울 때 시가적에다 꽂고 이렇게 불을 밝혀주는 그런 장치죠. 등화 장치고요. 여기 카타칼이 있고, 카타칼이 있고요. 얘는 뭔지 모르겠습니다. 이 신비의 호수가 또 있는 걸 알 수가 있고요. 자, 이제 백판을 한번 볼게요. 백판을 굉장히 깔끔하고요. 전혀 이상이 없습니다. 굉장히 좋은 차예요. 그 어떤 사고의 흔적이나 두드림의 흔적, 뭘 이렇게 발라놓은 흔적은 전혀 찾아볼 수가 없네요. 굉장히 깔끔하네요. 좋습니다. 뒤에 휀다도 깨끗하죠? 어떤 뭐 망치의 두드림이나 어떤 그라인더의 갈림 같은 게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깔끔해요. 사고는 없다. 뒷 휀다에 그렇게 볼 수 있고요. 이쪽도 마찬가지네요. 전체적으로 굉장히 깔끔합니다. 뭐 실리콘 이렇게 비록 이렇게 좀 도색이 들어가 가지고 옆면이 경계가 좀 있긴 하지만 괜찮아요. 깔끔합니다. 좋아요. 사고가 전혀 없고요. 자, 뒤에 트렁크 이렇게 탈부착된 걸 볼 수가 있죠. 탈부착돼 가지고 이렇게 볼트를 다 끌어놓은 걸 볼 수가 있어요. 사실 트렁크가 갈리지 않았다면 이런 자국은 전혀 보이지 않았겠죠? 가죽 시트 제가 좋아하는 구형sm5 가죽 시트고요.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냄새도 좋고. 제대로 들어요. 라벨이 없네요. 라벨이 없는 관계로 바로 탑승을 해가지고 일단 키로수를 한번 볼게요. 와, 키로수는 23만 8,353km. 23만 8,353km. 뭔가 좀 3으로 끝나는, 이게 또 23, 83, 53 이렇게 3으로 끝나는 신기한 사이클을 갖고 있는 번호네요. 자, 일단 시동을 좀 걸어볼게요. 시동은 굉장히 힘차게 잘 걸리고요. 문도 닫아보고, 여기 이제 이 center fascia wood gray가 이제 요즘과 틀리게 좀 약간 고전적인 맛이 있습니다. 약간 좀 올드스틱한 맛이 있고요. 딱 봐도 그냥 옛날 차 느낌이 나요. 이런 우드 그레이 색깔 자체가 아, 옛날 차구나 딱 봐도 그런 느낌을 굉장히 강하게 줍니다. 굉장히 강하게 주고요. 자, 오디오 한번 켜볼까요?
눈에 비친 평소 어른들 모습은 질서를 잘 안 지키는 모습이었고.
아, 됐다. 자, 라디오를 끄면, 자, 됐습니다. 이 장면 보여드리네. 이제 이 미션문을 마지막으로, 왜 이렇게 끼익 소리가 나지? 아, 이 팬벨트가 좀 오래되면 경화현상으로 인해서 이런 현상이 벌어집니다. 이제 뭐, 갈 때가 됐다는 그런 뜻이죠. 괜찮습니다, 저희는. 자, 라디오를 틀면 이 구멍에서 안테나가 찍 하고 올라와요. 이게 라디오 안테나입니다. 보여드릴게요. 자, 라디오를 키면, 찡. 자, 마지막 미션이네요. 그죠? 자, 다시 한번 꺼볼게요. 라디오를 끄면,
찢어진 거 테이프로 예쁘게 응급 수술을 했.
아니, 안 꺼졌네. 자, 라디오를 끄면 안테나가 다시 이렇게 징 들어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 미션입니다. 네, 차를 삼에 있어서 마지막 미션. 뭐 다 했어요. 자, 다시 한번 라디오 키면은 안테나가 징.
남편과 나는 결혼 12년 차로 아직도 싸울 일이 많이 남았는지 가끔 다툴 때가 있네.
아, 됐습니다. 끝났어요. 이제 마지막 미션의 얘기. 자, 시동 끄고요. 뭐야. 자, 이제 제가 유튜브를 찍음에 있어서 주셨던 모든 미션들을 완수한 것 같습니다. 이제. 자, 이 차량은 2002년 sm520 차량이고요. 이런 차가 있으면 저에게 연락 주십시오. 저는 중고차 수출 박준규입니다.